할렐루야. 오늘 또 거룩하고 복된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로 18절 말씀이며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부활의 아침을 맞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 가운데서 구원하시려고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고요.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희생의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 죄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하신 분이었습니다. 죄가 없으신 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셨고 고난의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그분은요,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주님께서 부활하신 기쁘고 즐거운 날입니다.
아멘.
우리는 기쁜 부활의 날을 어떤 자세로 맞이해야 할까? 우리는 부활의 날에 우리 주변에서 고난당하고 슬픔에 휩싸인 이웃들을 돌봐야 합니다.
아멘.
어려움에 처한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마다 느껴지는 부활의 감동과 감격은 다 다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아멘.
2024년도 우리에게 찾아온 부활절은 과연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저는 몇 가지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할 때에 복음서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것은 제자들의 불신앙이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을 때에 그들은 한결같이 곧바로 믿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하나인 도마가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얼마나 의심이 많았던지 요한복음 20장 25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 눈으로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자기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집어 넣어보고 또한 자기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한심합니다. 어디 도마만 그랬겠습니까? 개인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었겠지만 제자들은 처음에요, 거의 대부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이 부활주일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부활을 잘 믿지 않았습니다. 설령 세례를 받고 교회에 다니는 신앙인들조차도 부활을 잘 믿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역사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잘 믿지 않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던 제자들까지도 부활을 잘 믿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기 전까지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몰라봤어요. 절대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가장 먼저 기록되었다는 마가복음의 맨 마지막 장인 우리가 오늘 보았던 16장에만 보더라도요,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말씀이 자주 나와요. 마가복음 16장 11절 말씀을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셨는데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가서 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16장 13절에 보면요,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시골로 내려가던 그 제자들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제자 두 사람이요, 다시 제자들에게 돌아와 가지고 내가 길에서 주님을 만났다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했으나 그들은 역시 믿지 않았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두 번째로요, 예수님의 부활과 복음 전파의 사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11명의 제자들이 음식을 나눌 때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식사 자리에서 주님은 제자들을 꾸짖어요. 14절 후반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무디어진 것을 책망했어요. 자, 그렇다면 부활은 누가 믿습니까? 믿음이 있는 이들과 믿음이 아니 마음이 열린 이들, 그들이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있는 사람들, 주님 앞에 마음이 열린 사람들, 그들만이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과 열린 마음이 없이는요, 여러분 부활은 믿어질 수가 없어요. 2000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지난 한 주간 동안 그 아픔 가운데 우리 주님의 그 아픈 모든 것들을 그대로 몸으로 막 체험하는 권사님의 그 신앙 고백이, 저는 신앙 고백이라고 받아들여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막 저는 눈물이 나서 들을 수가 없어요. 그 주님을 보는 것과 똑같아요. 우리 부활의 주님은요, 우리가 죽어서 믿게 될 주님이 아니에요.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믿어야 할 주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마음의 문이 열리기 전까지는 믿어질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은 뭐냐? 믿음의 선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은 내 마음대로 내가 갖고 싶을 때 갖게 되는 그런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값없이 주시는 은총의 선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 문을 여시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되는 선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그런 믿음의 선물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이 없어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는 제자들을 꾸짖으신 뒤에 이제 주님은 제자들이 해야 할 사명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15절 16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이 해야 할 최고의 사명은요, 복음 전파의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땅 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요, 기쁜 소식이에요.
아멘.
전쟁에 이겼다는 승전보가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죄와 죽음의 권세를 무찌르고 이기셨다는 사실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 주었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이들은 누구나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해 주었는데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정죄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 무기력하게 돌아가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인류 최후의 적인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아멘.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전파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제 주님의 부활을 믿는 이들에게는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멘.
더 이상 움츠리고 낙심하며 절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세상을 원망하고 자기 운명을 탓하면서 비관적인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뒤에 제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낙심, 낙심, 낙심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낙향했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바닷가로 돌아가 그물을 던졌는데 기쁨이 없었어요. 신바람이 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 그동안 가졌던 추억들이 아스라이 떠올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였습니다. 바로 이렇게 축 처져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들 앞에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아멘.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보고 믿은 뒤부터 제자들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에게 용기와 소망이 생겨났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습니다. 이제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무엇보다도 무엇을 위하여 살고 무엇을 위하여 죽어야 할지 삶의 목적이 분명해졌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부활의 날에 두 분의 원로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목회를 하시던 목사님이 이제 은퇴하시고 원로 목사님으로 제가 자주 뵈요. 일주일이면 한두 번을 꼭 뵈는데 이분들이 낮에 뭐 하시냐면요, 빵이나 바나나 이런 걸 가지고 공원이나 사람들 계신 그곳에 가서 나눠주면서 전도합니다.
아멘.
지금 마지막까지 주님의 복음을 위한 삶을 사셔요.
아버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저 원로 목사님들의 삶은요 분명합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을 위하여 다 드려지겠다는 그것을 생각해 볼 때 너무나도 귀하고 귀한 목사님이셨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 부활신앙을 가진 이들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요, 옛날과 다른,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데, 오늘 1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요, 온갖 귀신들이 많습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요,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사람들 사이에 온갖 증오와 불신과 분쟁을 일으키는 사탄의 세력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상 잡신의 세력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활 소망을 가질 때에 우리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귀신들의 세력들을 쫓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일체의 악한 귀신들을 부활과 생명의 주님이 되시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요, 17절 후반절에 보니까 새 방언을 말하게 된다고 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인류가 교만으로 인해서 바벨탑을 쌓아 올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때까지 하나였던 인류의 언어를 흩으셨어요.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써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믿지 못하고 소통도 안 되고 미워하고 싸우게 된 겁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요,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일어났을 때에 새 방언을 말하면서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서로 알아듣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부활신앙을 가진 이들은 분열시키는 말이 아닌 통일시키는 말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민족과 인종과 나라를 나누어서 대결을 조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통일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이 전파되는 곳마다 국제화가 일어나고 증오와 분쟁이 그치고 사랑과 평화의 나라가 건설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요, 18절 전반부에 보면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영적 의미로 받아들여져야만 합니다.
아멘.
세상을 돌아보면 우리를 물어대는 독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독사뿐만 아니라 사마귀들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 독약은요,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이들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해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민수기 21장에 보면요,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가지고 죽어가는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모세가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놋뱀을 장대 위에 매달아 불뱀에 물린 자마다 쳐다보라고 말합니다. 이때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던 이들이 장대에 높이 있는 불뱀을 쳐다보았더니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이제 부활신앙을 가진 이들은 단지 쳐다보며 사는 정도가 아니라 손으로 뱀을 집어들어도 해를 받지 않을 정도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이 부활신앙을 가지게 될 때에 세상의 그 어떤 환난도 이겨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아멘.
부활신앙을 가진 이들은요, 비록 환난을 당할 때도 있는데 반드시 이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부활신앙은요, 반드시 치유의 역사가 역사하고 연결된다는 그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 세상에는 육신적으로 병든 이들도 많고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병든 이들도 부지기수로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 이와 같이 병든 이들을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이것은 우리 힘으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시 사신 나사렛 예수의 이름과 권능으로 고치는 것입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부활신앙을 가진 이들은 이와 같이 병든 자와 병든 사회, 병든 인간을 치유하는 치유의 사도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가려진 눈을 다시 떠서 이 부활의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예전하고 다르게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변할 것입니다. 아멘. 침체가 활력으로 바뀔 것입니다. 질병과 상처가 깨끗하게 치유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요, 2000년 전 과거에 한번 일어났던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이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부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부활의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체험하셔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